기술이 들어가 있죠. 보시면 안쪽에 보시면 되게 자연스럽게 움직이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장점으로 내세우는 게 얘네 중, 얘네 둘이가 무게중심이 똑같아요. 완전 똑같아요. 구 밀리미터거든요.
음.
이 구 밀리미터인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면 자동차도 알겠지만 진짜 무게중심 일 센티미터 낮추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개발 비용을 들인다고 하거든요. 왜냐면 무게중심이 낮을수록 차는 훨씬 회전율도 좋고요. 그 결론은 그것도 다 진동이에요. 모든 기계들은 무게중심이 낮을수록 진동에서 자유롭습니다. 위험하지도 않고요. 건물도 마찬가지고요. 그걸 낮추기 위해서 개발을 하는 건데 피티에스에이가 사실 소리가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어 이런 insulator 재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어떻게 보면 재질 자체의 완성도보다는 얘가 이렇게 만들어진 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튜닝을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하이파이스테이 스텔라가 이렇게 스윙 테크놀로지 넣었음에도 무게중심을 거의 완전 동일하게 했어요. 이거는 어떻게 보면 다른 액세서리 제조사들이 물론 뭐 비슷하게 만드는 경우도 좀 많이 있더라고요. 뭐 수직 형태로 이게 스윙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 왜냐면 복제가 쉬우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아까 일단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그런 어떻게 보면 경험이자 완성도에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텐데요. 뭐 만들 수도 있고 저도 만들 수 있겠어요. 이게 중국에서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깎아달라 만들어주니까요. 근데 이 높이를 아마 전 세계 어디도 못 만들 거예요. 이 안에 있는 이 높이를 만들기 위해서는 가공 기술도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고요.
음.
그리고 조립하는 능력도 필요할 테고요. 그리고 이 제품 전체가 다 코-, 편차가 없어야 되잖아요. 그 부분에서 정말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스텔라.
네. 왜냐면 제가 이걸 이제 너무